보수 논객 조갑제 조갑제닷컴 대표가 윤석열 전 대통령의 부정선거 음모론 영화 관람에 대해 강하게 비판했습니다. 조 대표는 윤 전 대통령의 이번 행동이 김문수 국민의힘 후보에게 큰 타격을 주었다고 지적하며 음모론에 빠지면 이처럼 이성적인 판단을 잃게 된다고 강조했습니다. 윤 전 대통령이 이십일일 오전 전 한국사 강사 전한길 씨와 이영돈 피디 등과 함께 부정선거 음모론을 다룬 영화를 서울 동대문 메가박스에서 관람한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조 대표는 즉각 반응했습니다. 조 대표는 같은 날 정오께 자신의 채널인 조갑제티브이에 긴급뉴스 영상을 게재하며 이번 사건을 비판했습니다. 영상에서 조 대표는 해당 영화가 지난 총선을 비롯한 국내 주요 선거에서 결과가 조작되었다는 터무니없는 음모론을 퍼뜨리는 내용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또한 윤 전 대통령이 재판 일정을 제외하고 공개적으로 일정을 소화한 것은 지난달 사일 대통령직에서 파면된 이후 처음이라고 덧붙였습니다. 조 대표는 이어 김문수 국민의힘 후보를 겨냥한 비판도 이어갔습니다. 조 대표는 가장 난처한 상황에 처한 쪽은 국민의힘이며 특히 김문수 후보가 큰 곤혹을 겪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. 김 후보는 부정선거 음모론을 주장하는 인물로 국민의힘 후보 수락연설에서도 사전투표 폐지를 공약한 바 있습니다. 이는 부정선거 음모론자들이 사전투표에서 특히 조작이 많이 일어난다고 주장하며 이를 없애야 한다는 논리를 반영한 것입니다. 실제로 전한길 씨는 지난달 십팔일 경기도 과천시 중앙선관위 앞에서 사전투표 규칙 개정을 요구하는 일 인 시위를 벌이기도 했습니다. 조 대표는 사전투표가 팔 일 뒤인 이십구일에 실시될 예정인데 김 후보가 지금부터 사전투표를 하지 말라고 캠페인을 펼쳐야 할 상황이라고 지적했습니다. 그러나 김 후보는 그러한 발언을 하지 않고 있는데 이는 윤 전 대통령이 부정선거 음모론 영화를 관람하면서 김 후보가 입장을 분명히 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에 몰렸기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. 김 후보는 윤 전 대통령의 영화 관람에 대해 누구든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하면 선관위에서 해명하고 지속적으로 노력해야 한다며 윤 전 대통령을 두둔했습니다.
이에 대해 중도층 확장 가능성을 스스로 막아버렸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. 조 대표는 윤 전 대통령의 행보를 자폭이자 기행이라고 신랄하게 비판했습니다. 조 대표는 윤석열과 김문수 국민의힘이 부정선거 음모론자들로 인해 공멸하는 우스꽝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며 이는 명백한 자폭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또한 윤 전 대통령의 이번 기괴한 행동은 김문수 후보가 조금이라도 표를 모으려는 노력에 찬물을 끼얹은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. 음모론에 빠지면 이처럼 계산되지 않은 행동을 하게 된다는 점을 잘 보여주는 사례라고 덧붙였습니다. 조 대표는 부정선거 음모론자 윤석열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며 비판을 이어갔습니다. 조 대표는 농담 삼아 말하자면 윤석열의 반대말은 맨정신이라고 신랄하게 평가하며 영상을 마무리했습니다. 이번 사건으로 인해 윤 전 대통령과 김 후보의 정치적 입지가 더욱 좁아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.